지우야, 징글벨 노래 불러줘야겠어.
징글벨 레디
이제 켜줄까요?
흑 아직 안 하고 노래 부른다. 노래 끝난 다음에 후 부는 거야.
아성 생일 축하 노래 부르자.
징글벨 노래 불러줘, 지우야.
아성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.
징글벨.
아성, 응.
지우야, 징글벨 노래 불러줘야지.
응.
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all the way 노래 안 해줘? 그건 뭔데, 지우야?
다시, 아성이 다시.
이거
헉, 지우 뜨거워. 만지면 안 돼. 지우야,
바쁜 그바 안 그랬다.
생일 축하 노래 불러볼까요? 시작! 생일 축하.
징글벨 부른대요.
어, 징글벨 할 거야?
징글벨 불러줘.
해봐.
징글벨 징글벨 언제 언제 찌다.
응.
<laughs> 아, 잘했어. 부끄러웠구나, 우리 지우.
진짜 잘한다.
<laughs> 부끄러웠어.
우와.
징, 우와, 잘한다, 우리 지우.
왜도
Jingle bell, jingle bell 했어? <laughs> 귀여워.
말아달래.
아성이도 불러봐. 산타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해줘.
조용히 조용히 조용히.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
아성 노래 크게 불러야 돼.
시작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
합니다.
아성이 노래 안 불러?
Happy New Year. 아, 잘한다.
불러.
선생님 없어져서
징글벨 또 해볼까?
징글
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all the way. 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성이 노래 불러줘.
왜 징글벨 징글벨.
그래, 쟤 그리고 노래 끄지.
Jingle all the way. 지아 이제 후 불어도 되겠어. 노래 했으니까. 귀여워.
한 번 더. 세게. 한 번 더.
지우야, 안 꺼졌어. 왜 안 꺼지지, 지우야?
우와, 박수.
왜 안 꺼져, 지우야? 좀. 우와, 멋지다.
선생님 거니?
또 잘라주세요. 싹둑 싹둑. 무너뜨리는 게 제일 신나. 싹둑 싹둑
정리.
나 이거 먹어도 돼요?
싹둑 싹둑.
안 돼.
안 돼요?
딸기 먹어도 돼요?
누구랑 나눠 먹을 거야, 지우야?
안 돼요, 안 돼요.
엄마.
엄마랑 나눠 먹을 거야? 선생님은?
선생님 이거 먹어도 돼요?
안 먹어.
왜?
안 돼.
왜 우리 지우 밟는 다, 다 없애줘.
털고 그래.
밟아서 다 없애줘.
털털이 가면. 일단 엄마 찍어줄게.
다 없애줘. 우리 지우 다 없애줘야 돼.
김아성!
네.
아성, 아성!
네.
아성이 메리 크리스마스!
인사, 가서 고맙습니다.